한국 역사상 최초로 간행된 금속활자본은 무엇일까요? 조선시대 왕권 강화를 위해 실시한 제도는 무엇일까요? 궁예를 몰아내고 새 왕조를 개창한 왕건이 사용한 국호는 무엇일까요? 조선 세종대왕이 직접 편찬한 역법서는 무엇일까요? 발해를 건국한 대조영이 수도로 정한 곳은 어디일까요? 신라 승려 혜초가 인도에서 돌아와 쓴 책은 무엇일까요? 임진왜란이 발발한 직후 이순신 장군이 지휘하는 조선 수군이 처음으로 승리를 거둔 해전은 무엇일까요? 1919년 일제강점기 시절 국내에서 최초로 벌어진 3.1운동 만세 시위가 일어난 도시는 어디일까요? 조선 후기 민란인 홍경래의 난이 일어난 지역은 어디일까요? 대한제국 시기 고종이 황제로 즉위하며 사용한 연호는 무엇일까요? 삼국 통일에 크게 기여한 김유신이 이끈 결정적 전투는 무엇일까요? 고려광종이 실시한 노비해방 정책의 명칭은 무엇일까요? 발해의 문왕이 대외적으로 활발히 교류하며 선진 문물을 적극 도입한 상대국은 어디일까요?
조선 영조가 민생 안정을 위해 시행한 세제 개혁은 무엇일까요? 신라 말기 호족이 등장하며 형성된 지방지배 체제는 무엇일까요? 윤관이 여진정벌을 위해 창설한 특수부대의 명칭은 무엇일까요? 강화도에 설치된 고려정부가 몽골과 맞선 시기를 무엇이라 할까요? 순조 시기 홍경래의 난 다음으로 크게 일어난 농민봉기는 무엇일까요? 동학농민군이 제기한 개혁 요구사항이 담긴 문서는 무엇일까요? 을사늑약 체결 이후 일본에 저항하기 위해 조직된 비밀 결사는 무엇일까요?